이번에는 마지막 끝물로 갖고 참외 장아찌를 담아 보려고요. 참외는 실컷 먹었으니 <laughs> 여기도 있네. 크기가 작다, 그치? 그리고 조도 있잖아. 야, 끝물이라가 내 이 줄을 이래 밟아버리고 많아. 저기도 있잖아, 저기도. 여기. 아이고, 생긴 게 꼬도박처럼 생겼노, 그거는. 여기도, 여기도. 요거는 종자가 달라서 그런가. 요거 두 개도요. 내가 더 까, 그거는. 맞네. <laughs> 오늘의 수확물 장아찌용입니다. <laughs> 그래도 바닥에 있었던 흙은 깨끗하게 씻어줍니다. 못생겼다, 못생겼어. 맛은 좋습니다. 못생겨도. 이건 진짜 예쁘다. 비교되네. 끝부분은 쓴맛이 나니까 잘라냅니다. 요거는 예쁘다. <laughs> 예쁜 것도 있어요. 다 썰었습니다. 이제 안에 있는 씨를 볶아냅니다. 이 씨는 넣었을 때 넣으면 더 물러집니다. 그래서 씨는 이렇게 제거.
소금을 절여줍니다. 소금 한 컵, 종이컵에 한 컵. 참외는 8개인데 크기가 들쑥날쑥 2kg였습니다. 크게 많지가 않아. 작은 게 많았어. 소금 한 컵을 다 넣고 하루 재줍니다. 이렇게 여기까지. 와, 하루 절였습니다. 완전 수분이 다 빠진 느낌? 이제는 염분기 없애주려고 깨끗하게 여러 번 헹굽니다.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 줍니다. 간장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물 700, 이거는 500, 이거는 200, 물 700, 간장 300, 매실청 200ml, 설탕 반컵 끓여줍니다. 팔팔 끓으면 식초 200ml, 소주 200ml 넣고 끓여줍니다. 차례도록 넣습니다.
이렇게 3, 4일 후에 다시 간장물을 따르고 다시 끓여줍니다. 그런 식으로 두 번을 더 해주면 맛이 아주 좋습니다. 여기에 참외의 염분도 좀 빠져나오고 그런 식으로 두 번을 더 끓여주면 아주 맛있는 참외 장아찌가 완성됩니다. 참외 장아찌 영상을 마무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